밴쿠버 쪽에, 서부 쪽에 우리랑 늘 다니고 있는 밴, 밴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밴, 우리가 타고 다니는 밴입니다. 육 박 칠 일 동안 타고 다니는 밴이고요. 아, 이 호텔 멋있습니다. 주변 경관과 정말 멋있지요. 겉과 속이 다른 호텔입니다. 로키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동서를 가로지르는 길이 이거 하나뿐인데 중간에 교통사고가 났답니다. 처리하는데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모든 차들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경찰도 없고요. 레카차도 없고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길은 한 길인데 뭐, 방법이 없습니다. 모두 막혀 있습니다. 이 산세가 이렇게 뿌연 것은 안개가 아니고요. 지금 여기 산불이 나서 덮은 연기입니다. 이, 이쪽에 한 육백 군데에 불이 나서 이 전체, 전체 산들이 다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이렇게 연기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어젯밤에 잔 호텔입니다. 아, 쓰리밸리 호텔인데요. 겉은 이렇게 멋있습니다. 여름만 운행합니다. 운영합니다. 유령 호텔 맞습니다. 내부는 형편없습니다. 호텔 앞에 있는 헬기 투어용 헬기입니다. 한 번도 이 헬기 투어를 하는 사람은 없답니다. 윤복순 여사 헬기 타고 한번 가지요. 헬기 투어 한번 하겠습니다. 좋아요. 밴쿠버에서 천 킬로미터를 달려서 루이스 호수에 왔습니다. 아름다운 루이스 호수를 보러 왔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는 지금 연기에 가득 찬 루이스 호텔을 찍고 있습니다. 로키가 전체 불이 타서 연기에 가득 찬 루이스 호텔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빛은 상상하고 윤복순 여사 루이스 호텔 앞에 있습니다. 루이스 호수입니다. 멋있어요. 좋습니다.
안개가 아니고요. 햇빛도 없고요. 산불이 나서 연기에 가득 찬 루이스 호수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들 다 이렇게 왔는데 이게 뭡니까? 여행 다니면서 처음입니다. 산불이 나서 나라 전체가 연기에 쌓인 모습도 처음 봤고요. 이런 곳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루이스 호수에 있는 루이스 호텔입니다. 정원은 무척 아름답고요. 호텔도 무척 큽니다. 저 앞에서는요, 지금 웨딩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루이스 호텔 앞에 가든입니다.
아니, 가셔도 돼요. 괜찮아. 이 찍으니까 못 가셔 계속.
오늘은 루이스 호수보다는 루이스 호텔 전경이 더 아름답습니다. 호수는 연기에 가득 차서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지만 호텔은 제대로 나옵니다. 루이스 호수에 붙어있는 호텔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관광객들이 호수를 보러 왔지만 호수는 연기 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안개가 아니고요. 산불이 나서 생긴 연기 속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래. 알아서 해.
루이스 호텔 앞에서 호수 쪽을 바라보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호텔 앞에 정원도 이쁘고요. 다 좋은데, 아, 연기만 없었으면 호수가 얼마나 아름다웠겠습니까? 꽃처럼 아름다운 윤복순 여사도 있습니다. 루이스 호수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만은 참 호수의 색깔이 나타나지 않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호텔과 호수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햇빛이 들어오면 참 아름다운 호수일 텐데 연기 속에 가려져서 호수의 빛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루이스 호수입니다. 캐나다의 아름다움을 너무나 보여주는 호수, 루이스 호수입니다. 호수 주변에는 이런 산책로가 있어서요. 많은 사람들이, 관람객들이 이렇게 호수 주위를 산책합니다. 아, 햇빛만 들어왔으면 정말 예쁜 호수였고 환상적인 산책로였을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호수를 또 한번 촬영합니다. 아, 호수의 모습은 정말 예쁩니다. 햇빛이 들어오면 정말 예쁜 호수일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 아름다운 산책로에 우리 윤복순 여사 있습니다. 사진 정리하느라고요. 정신도 없고요. 아이폰 사진사 윤복순 여사 아름다운 산책로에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루이스 호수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참 햇빛만 들어오면 너무 예쁜 루이스 호수입니다. 안타깝습니다. 호수 주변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산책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멀리 윤복순 여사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호수 주변으로 참 아름다운 산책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루이스 호수 산, 산, 산책로에서 호텔까지, 호수와 호텔까지 찍습니다. 아, 호텔은 정말 자리 잘 잡았습니다. 정말 호텔 잘 잡았습니다. 아, 엽서에 나오는 사진입니다. 이 호수에는 이렇게 카누를 타는 사람도 많은데 오늘은 날씨도 이렇고요. 연기가 자욱해서요. 카누 타는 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참 그림 같은, 그림 같은 장면들인데 색이 없군요. 정말 그림 같습니다. 색만 있었으면, 햇빛만 들어왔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설파산, Banff 설파산 곤돌라 타는 입구입니다. 뭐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스타벅스도 있고요. 아, 여기는 지금 최고의 하이 시즌입니다. 날씨가 이래도요.
뭘 찍어?
곤돌라 속입니다. 윤복순 여사 촬영합니다. 벤프산 곤돌라입니다. 곤돌라 안에서 올라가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쪽 보고 저쪽 뿌예.
연기 속으로 날아가서요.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설파산.
Banff 곤돌라 타고 올라온 산 위에서 전망대입니다. 여기서 찍고 있습니다. 참 연기가 가득 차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전망대입니다. 시내가 그냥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참 속상합니다. 벤프산 루프톱 바입니다. 추워서 있을 수도 없고요. 연기가 가득 차서 내려갈 겁니다. 벤프산 루프톱 바의 모습입니다. 참 속상합니다. 엄청나게 돈 들여서 왔는데.
연기뿐이 안 보이는군요.
네, 좋습니다. 보우강 옆에 있는 보우폭포입니다. 보우강에 있는 보우폭포입니다. 스프링스 호텔 뒷 옆에 있는 보우강 폭포입니다. 보우폭포입니다. 여긴 그래도 멀리 안 와서 경치가 좋아요. 네, 좋습니다. 윤복순 여사도 있어요.
단체, 오케이.
보우강입니다. 예, 우리 형제들 지금 보우 폭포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보우강입니다.
보우강입니다. 아, 풍광도 좋고요. 아, 연기 영향을 조금 덜 받은 아름다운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람 없을 때 찍어야지.
보우강입니다.
짠.
Banff 지금 시내 촬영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동네 밴프지만 관광객이 많아서 늘 많아서 엄청나게 복잡한 벤프 시내입니다. 매우 짧습니다. 벤프 시내 이것이 다입니다. 작지만 아름답고 복잡한 벤프 시내입니다. 아주 작은 동네입니다만은 관광객들로 늘 북적이는 벤프 시내입니다. 많은 관광객이 있고요. 이들을 위한 기념품 가게들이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습니다. 벤프 시내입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